안녕하세요. 상상Bridge 안수연입니다. 어, 제가 상자 안에 있는 물건에 대해서 설명을 해볼 테니까 뭔지 한번 맞춰보세요. 어, 일단 그 전체적인 모양은 약간 직사각형이고요. 어, 그리고 좀 얇아요. 그리고 여기 사이사이에 약간 접힌 부분들이 좀 만져지고요. 어, 옆을 만져보면은 그 U자 모양으로 양옆에 끈이 달려 있어요. 그래가지고 이걸 어디 걸 수 있게끔 이렇게 끈이 달려 있고, 어, 이거는 이제 뭐 주로 뭐 감기 걸렸을 때나 아니면은 먼지가 심할 때 자주 쓰고요. 어, 요즘 또 코로나 문제 때문에 되게 심각하잖아요. 그래가지고 이 코로나 하면은 생각나는 그런 것 중에 하나고, 어, 그리고 이 코로나 시기에 없어서는 안 될 필수품이에요. 어, 그래가지고 이게 밖에 나가보면은 이거를 사용하고 있는 사람들을 되게 흔하게 볼 수 있어요. 어, 그리고 이거는 아마 이제 집집마다 하나씩은 꼭 가지고 있을 것 같아요. 어, 제 설명은 여기까지고요. 이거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댓글을 남겨주세요. 어, 그리고 이 미스터리 박스가 원래 저희가 오프라인을 통해서 직접 만나가지고 같이 할 계획이 있던 그 부스였는데 이렇게 온라인으로 하게 돼서 너무 아쉽고요. 어, 저희가 꼭 직접 만나볼 수 있는 기회가 왔으면 좋겠어요. 어, 아무튼 이 미스터리 박스 많이 참여해주세요. 안녕!
Yes!